안녕하세요. 한국예술사관학교 연기예술과 21학번 백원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깨, 여기도 어깨가 이렇게 됐지. 이렇게 됐지. 또 로로로로로로로. 자, 올려놓기. 그렇지. 위에 타고 이거 타고 올라오는 거. 그렇지. 계속 해봐. 해봐. 이게 타고 올라오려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한 다음에 여기 아니야. 어. 확장시킬 수 있어. 옆으로 넘어가. 표정이 아니라 옆으로. 자, 여기 같이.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하고 10분만 쉬었다 하자. 어, 휴식.
그게 아리랑 단. 그러니까 뭐지? 맞아. 뭐지?
자, 건기스 wake up. 거기 다다단 다다단 여기서부터만 쳐볼 거니까 시작.
네.
지배인 나오셨습니까? 아, 조용, 조용. 좀 살살 작은 소리로 좀 얘기하게.
아, 죄송합니다.
아, 자, 똑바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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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어나서 똑바로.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리에 풍이 재발해갖고 왼 신경인대 가물거리는 중에 아주 조그만 소리도 못 견딥니다. 자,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다리에 풍이 왼 신경인대 가물거리는 중에 아주 조그만 소리도 못 견딥니다.
불편하시겠군요.
아, 아침에 머리 빗는데도 아주 죽을 것 같더구만.
그렇다면 지배인님 지금 밖에서 지금.
왜, 무슨 일 있나?
다 그 어저께 그 소품 같은 거 생각해 오라고 하신 거 혹시 다 생각해 보셨나요? 생각해 왔어? 채연이는? 생각해 왔어? 아니 그래서 이거를 물론 다 각자 생각해 온 것도 있는데 처음부터 대본 같이 보면서 씬별로 아이디어를 주는 건 어떤가? 칠판에? 그럴까? 칠판에 적는 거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은데? 오.
그치? 그러니까 팩도 필요, 아, 일단은 근데 한번, 팩.
이거는 처음 짜면서 추가할까요? 나중에 해볼까요?
일단 파란색으로만 써놓을게. 오케이. 팩, 어. 아니면 일단 생각해본 거 먼저 들어보자.
달력?
달력,
달력이랑 장부랑
어, 장부, 해,
그리고 11룹을 할 동전이랑 80룹을 할 그 동전.
어.
아니, 70을
10루블, 맞아, 10루블.
10개 던지고 하나 찾아라는 거니까. 70, 10루블에 70루블 동지. 왜 합쳐서 80 나오잖아요.
동전, 어, 70루블, 공지? 공지? 또?
옷 같은 거 필요하지 않을까요? 옷걸이 걸거나.
아, 옷. 위에 그 겉옷 같은 그런 느낌으로. 겉옷? 어. 또?
생각해보면
여기까지? 마님에서 혹시 좀 더 그 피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이런 거 있어?
안경이요.
안경? 마님 안경? 오케이. 오케이. 또 의견 있는 사람?
저 생각 안 해요.
일단 넘어갈까? 오케이.
뭐 티 같은 거 있으면 좋을
티? 그거 얘기했었어. 그래서 처음에 등장할 때 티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얘기도 했었어.